그 LG에너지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와 같은 배터리 완성회사들 어, 좀 빌빌대고 있고, 어, 그 중에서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상대적으로 좀 더 선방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올해는 그래도 어, 조금은 더 어, 우리나라가 시장 점유율을 뭐 넓힌다 이런 관점보다도 어, 중국하고 현재 경쟁할 수 있는 구도가 좀 형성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그 제가 이제 이 분석을 다 해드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배터리, 이, 그러니까 전기차가 지금 현재 에, 워낙에 많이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 가보면 전기차 천지예요. 어, 전기차 천지. 중국 최근에 갔다 온 사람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전기차 천지입니다. 그냥 뭐 반이 전기차예요. 어, 거기도 우리나라처럼 이제 간판이 예, 다 구분이 돼 있는데 반이 전기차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만큼 어, 경쟁력이 있고, 어, 특히 이제 그 비야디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이제 배터리도 자체적으로 만든 데다가 뭐 배터리 지들이 어, 또 전기차까지 만들어 버리니까 어, 수직 계열화 돼 가지고 그냥 뭐 싸게 싸게 만들어 내 버리니까 어, 가솔린보다도 오히려 더 싸져 버리니까 가솔린이 또 가격을 낮추는 어, 그런 형, 그러니까 이제 그 내연기관의 가격을 낮추는 그런 형태로 어, 진행이 돼 가지고 전기차 정부 보조금 얻고서 폭발적으로 이제 그 생산량 확대가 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저 이 중국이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가격 경쟁이거든요. 어, 내연기관하고 비교해서 이게 예, 이상전선이 없으니까 뭐 가격이 경쟁을 해볼 만하니까 이제 내연기, 예, 저, 예, 정책적으로도 그러고 어, 전기차가 이제 몽땅 팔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뭐 요즘에 뭐 미세먼지니 뭐니 뭐 해가지고 맨날 그 중국에서 그, 어, 황사 날라와가지고 시커먼 황사, 원래는 황사가 이제 흙먼지인데 그게 이제 막, 어? 미세먼지 농도까지 해가지고 같이 막 쳐 날라와가지고 뭐 베이징의 시, 예? 스모그 현상에 뭐 허덕이고 맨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를 더더욱 중국은 어? 어, 정부 정책하에서 더 밀어붙여 버렸던 것이죠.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내연기관하고 비교해서 그렇게 손색이 없었던 것 이면에는 리튬 인산철이라는 게 있었어요. 리튬 인산철은 주행거리는 짧아. 아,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라는데 이게 이제 리튬 인산철은 어 여기 이제 그 주행거리는 짧지만은 화재는 잘 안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도심에서 그 이용하기에 이제 딱 좋은 그런 자동차, 특히 이제 세컨 카로 이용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에, 그런 게 이제 리튬 인산철이 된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아, 뭐 한번 배터리 충전하면은 주행거리가 이제 짧, 좀 더 짧다 보니까 아, 여기 이제 어, 멀리 뭐 또 운전하는 데는 조금 이제 불편함이 좀 있지 않습니까? 뭐 요렇게 이제 된 거지, 된 건데, 어, 중국 주도로 해가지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이 기술이 없었어요. 기술이 없어가지고 이 멍청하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것을 어, 가격 경쟁 맨 뭐 전기차 뭐, 뭐 처음에 낼 때 보면은 무슨 뭐 전기차 가격을 갖다가 내연기관보다도 훨씬 비싸게 내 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얼리 어답터들이 그래도 이제 쉽게 얘기해서 어, 뽀대가 나니까 어, 뭐 테슬라 것도 사고 어, 뭐 이렇게 뭐 어, 우리 이제 저 국산차 하다가 이제 외제차 하면은 조금 이제 자세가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어, 사는 것도 있는 것인데, 그런 이제 그런 그 층이 좀 있었던 것이죠. 젊은 층 중심으로. 그런데 이제 화재 나고 뭐 또 가격은 또 고금리 되니까 이제 가격은 터무니없이 비싸고 그러니까 이제 아예 안 사버리고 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리튬 가격 싸게 만드는 리튬 인산철 기술이 확보된 배터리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리튬 코발트 망간 뭐 또 리튬 인산철 뭐 이런 쪽에는 또 약간 등한시하다가 말이죠. 리튬 이온 배터리나 맨 만들고 있다가, 그래 이제 애들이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고금리 되니까 불이 나게 이제 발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 필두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이제 상반기 중에 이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갖다가 할 거고, 어, 또 그 이에스에스 시장은 원래 삼성 에스디아이가 경쟁력이 있었는데, 얘들도 이제 어, 이에스에스조차도 어, 리튬 인산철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싸게, 에, 배터 그 에너지 저장 장치를 만들어 버리니까 이제 중국한테 조금씩 점점 밀려 버린 거예요. 그 이제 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리튬 인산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단 뭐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그 배터리 이에스에스 시장 뭐 인산철 활용해하고 다 저 진행할 거고, 어, 에스디아이는 어, 빠르면 올해 상반기 중에 이제 배터리 정도, 어, 리튬 인산철 탑재해 가지고 이제 그, 어, 어, 마케팅을 할 거예요.
이제 하반기 정도 가야 이제 리튬 인산철 빠르면은 이제 그렇게 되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죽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가 정책, 삼성그룹이 이제 그, 어, 고가 정책을 주로 쓰면서 어, 그룹 전체가 또 약간 그런 그 고리타분한 게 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비엠더블유, 특히 비엠더블유죠. 한 아우디, 이게 이제 독일 대표적인 이제 그 프리미엄 차들 아닙니까? 이런 데다가 이제 주로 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 폭스바겐 이제 범용차지 않습니까? 같은 독일 내에서도 이제 그런 쪽에 하고, 어, 뭐 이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조금 더 어, 보편화된 그 보급형 뭐 이런 쪽에 이제 좀 배터리를 좀 많이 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그 고가 차일수록 안 팔려 버리니까 이제 상당히 엘지, 삼성 에스디아이 힘든 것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 그래도 조금 더 먼저 잠에서 좀 깨어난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리튬 인산철로 이제 에, 기술 경쟁을 할 수 있게 됐다. 아, 요게 이제 첫째 커요. 그 다음에 일단은 우리나라 뭐, 어, 자동차에 대해서도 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그대로 매길지 어쩔지는 몰라요. 그러나 이제 기본적으로, 어, 중국산, 어, 배터리에는 보편 관세를 해서 일단은 십 퍼센트는 무조건 관세가 일단은, 예, 먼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만드는 게 된다면, 어, 지금 현재 그 중국하고 이 배터리 만드는 그, 그, 요게, 에, 그 십 퍼센트 중국이 관세가, 보편 관세가 붙었다 하더라도 같은 리튬 인산철을 만들었을 때, 어, 경쟁이, 예, 그래도 중국이 싸요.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비야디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수직, 수직 계열화를 해가지고 이십, 삼십 퍼센트가 싸버려요. 이십, 삼십 퍼센트가. 중국 견제용으로 해서 사실 그 우리나라 배터리 쓰는 것이지, 이게 지금 같이 경쟁을 하게 되면은 그 우리나라 배터리가 그 지금, 어, 좀 죽쓰고 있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근데 어, 어쨌든 이제 보편 관세도 좀 붙게 되고 리튬 인산철로 해가지고, 어, 진행을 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나라도 이제 조금 경쟁을 해볼 만하다. 아, 그래서, 어, 줄줄줄 흘러내려갔던 시장 점유율은 일단 하방 경직성 정도는 올해, 에, 확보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 좀 진행될 것이고, 내년으로 가면은, 에, 내년으로 가면서 캐즘이 나오게 되면 우리나라가 한번 정, 에, 정면에서 이제 오히려 점유율을 좀 늘리는 구조가 나올 가능성도 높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항상 최악의 경우에서 우리가 이제 잡을 때 뭘 잡아야 되냐면 일 등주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에, 누가 뭐라 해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될 수밖에 없죠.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파우치형, 각형, 원통형을 다 만들 수 있게 지금 각형도 지금 뭐 거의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을 이제 확보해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각형 시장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각형 쓰고 있는데 지금 원통형 시장이 좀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원통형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기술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어 어쨌든 이 중국하고 딱 견줘서 어 보편관세 쟤들이 십 퍼센트 붙었을 때 딱 이 칠 수 있는 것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가장 지금 어 그래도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서 보면은 이제 전기차 중에서 전기차 중에서 어 원래는 이제 그 저 포드의 에스케이원이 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엠의 이제 그 삼성 에스디아이, 또 엘지에너지솔루션, 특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주로 이제 지엠하고는 막역 지우죠. 근데 그 미국 전기차 중에서 이제 테슬라를 제외하고 어 기존 내연기관차 중에서 그래도 잘 팔리는 데가 지엠이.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미국에서 뭐 관세 어쩌고 하는데 그 중에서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지엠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의 파나소닉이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쨌든 엘지에너지솔루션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며칠 전에도 어 대바닥에 왔을 때 여기서 팔아치우면 그건 병신이다. 아, 여기서는 거꾸로 역발상 매수에 들어간다 했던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요것은 이제 매수 자리로 그대로 하고, 주가가 이제 가격 메리트가 있는 자리, 뭐 예를 들어서 사십만 원 요, 어, 범주, 어, 초, 초반까지는 에, 별 무리 없이 올라갈 겁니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앞에 이제 매물이 있고 뭐 하니까 뭐 그렇지만, 어, 주가는 이제 사십오만 원, 어, 라인으로, 어, 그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지금 보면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예를 들어서 전저점을 깨고 내려갔지만 그 전에 팔월 오일 날 얘는 삼십일만 천 원이 저가였고, 요번에 이제 그 삼십삼만 원 어, 때까지 내려가긴 했지만은, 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고. 그러니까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놈이 뭔가 좀 더 잘하니까 저점이 높아지는 거지, 아무 이유 없이 저점이 높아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제가 바로 말한 사유예요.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적극적으로 좀 매수해야 되는 그 당위성이 있는 것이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작년에 역성장을 했다 그랬어요. 역성장을 해가지고 참 어렵게 어렵게 진행됐어요. 방금 얘기한 그런 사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조직 구조가 좀 정신을 너무 못 차린 것 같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 세계에서 이에스에스 시장이 기술력이 가장 뛰어났던 회사가 원래 삼성 에스디아이였는데 이런 쪼다같이 지금 하면서 어 지금 저렇게 그 되고, 사, 전고체에서도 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가장 빨리 양산을 공표했던 게 그 기술력 차이보다도 그게 이제 도요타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였는데 지금 뭐 이천이십칠 년 양산 그대로 한다고 합니다. 씨에이티엘이 지금 어 빠르면 내년 하반기나 얘들 삼성 에스디아이 더 빨리 뭐 양산을 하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고, 그러니까 하, 얘들이 지금 좀 뭐 좀 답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장이 가는 길에 후발주 여팡은 어쨌든 같이 움직이는 거고, 어 또 어 리튬 인산철 좀 저 도입도 좀 늦, 늦고 합니다만은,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 이제 갈 때까지 갔다. 쉽게 얘기해서 너덜너덜해졌다. 어, 그런 이제 어, 지금 이제 주가가 이제 그 과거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왔다가 또 빠져 또 빠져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자리 벗어났습니다. 아니 주가가 지금 뭐 바닥에서 거래량도 많지 않은데 바닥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보면은 따라간다 이게. 그러니까 거꾸로 움직이진 않아 지금부터는. 어? 지금부터는 어, 완전히 동떨어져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과거에는 그 유동성 장세라는 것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그 안에서 어떤 특정 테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되는 종목만 딱 끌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들이 좀 있었어요. 예? 그 뭐 엔캠 이런 건 뭐 올라갈 때 전해질 나머지 뒤따 빠지고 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자리는 이제 지난 거야. 왜냐면 어, 업황 전체 문제여서 한계 기업이 자빠지고, 그 다음에 어, 뭐 정도의 차이만 있다 뿐이지, 그 다음에 시장적으로 보면은 에, 금리 인하를 어, 한 차례 했다가 약간 스탑이 된 상황이긴 하지만은 에, 금리 인하는 에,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유동성에 의한 힘이 좀 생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선발주하고 후발주가 어, 역시 그 정도만 차이가 있지 에, 따라 올라가는 그런 구조가 분명히 형성되게 돼 있어요. 어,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매매하면서도 뭐 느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로봇 쪽 막 가니까 뭐 조금 좀, 어, 비실비실한 그, 그 로봇들 뭐 올라가고, 어, 피엔에스 미케닉스 의료용 로봇도 올라가면서 또 휴림 로봇 같은 애들 비실비실한 애들도 또 올라가고 뭐 이런 형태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도는 차이는 엄청나게 나죠, 당연히. 그렇지만은 어, 이제 키를 맞춰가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자리에 이미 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더더욱 그렇게 가요. 이차전지 한참 차갈 때는 아, 나도 이차전지 내갖고 갔던 시절 생각나시죠? 어, 그렇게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그런 자리는 아니죠. 왜냐면 아직도 안 좋은 상태니까. 그러지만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어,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그러고 이제 뭐 신규로 매수를 하거나 삼성 에스디아이를 갖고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를 물타기 할까 물타기 해도 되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방향성을 잡기 때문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어, 에스디아이를 갖고 있으면 에, 내가 살 돈이 있다 그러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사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신규로 아예 그냥 좀 진입하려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거 매매하는 게 당연히 좋을 것이고, 배터리 회사 중에서는 뭐 이런 어떤 기본적인 구도를 갖고서 매매하면 여러분들이 에, 충분히 승산 있는 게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이죠. 뭐 지금 이제 업황이 이제 그대로 turnaround 했을 때 이게 가격 메리트가 사실 이차 전지만큼 많은 게 없어요. 그만큼 많이 자빠졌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작년 시월 달부터 해갖고도 지금 얼마나 많이 자빠졌습니까, 여러분들? 에, 그래 이제 조금 업황이 회복되는 저, 조짐만 보여도 이게 이제 대바닥에 있다가 발바닥에 있다가 이제 그 발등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무릎까지만 가도 그냥 여러분들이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냥 수익이 나는 거거든, 저거. 어, 그런 것을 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뭐 안 좋을 때는 한없이 안 좋을 것 같고 하지만은 이게 돌아서기 시작하면 이 기대 심리가 생기는 자리가 벌써 우리가 상하 간방 수준 수익이 나버리는 거거든. 벌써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지난 팔월 달에 그걸 보여줬잖아요. 한 사, 아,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제가 이제 추천하고 그 정도 올라버렸죠. 에코프로머티는 거의 칠십 퍼센트 올라버렸어요, 그때. 엘지에너지솔루션 추천하고 바로, 어, 당일날 바로 그냥 에코프로머티랑 추천했지 않습니까? 그죠? 바로 요 자리였잖아요. 기대 심리만으로도 그렇게 올라가 버렸네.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확률이 더 높아요. 왜, 왜 그러냐면 이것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지금은 다시 또 막 지하, 어, 반등주축했다가 지하 뭐 삼 층에서 사 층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 지하 이 층으로 와가지고 이제 지하 일 층으로 와서 어 이제 에, 지하인이 이제 조금 좀, 어? 어, 지상의 햇빛을 한번 보려고 지금 폼을 잡을 거란 말이지. 햇빛을 봐야 싹을 틔울 거 아닙니까? 그런 자리가 이제 점점 다가올 거라는 걸 아셔야 된다. 자, 천재투자티비에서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 구절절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 안에 다 뼈와 살이 다 붙어 있는 거 여러분들이 딱딱 조합을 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거 저 뭡니까? 그 오르고 채팅 어플을 좀 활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면 주식도 그러고 뭐도 어 그러고 다 좀 잘하는 사람 옆에서 끼웃게 돼야 돼요. 어? 그래야지 그 같이 열심히 하게 되고, 어 수익도 많이 나고 다 그런 겁니다. 공부도 마찬가지. 맨날 쳐놀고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은 공부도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이용하면 이 최고수 전문가 이십사 명의 무료방을 전부 다 여러분들 공짜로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르고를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방에 입장하시면 어, 바로 어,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 무료방이니까 여러분들이 딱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다 들어가져요. 그냥 오, 들어가지네 들어가지네. 이 무료방에 제목도 써있잖아요. 코인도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전문가 너무 많다 그러면 전문가 사진을 눌러보면 뭐 전문가 투자 성향이 나와 있으니까 투자 성향이 나오고 좀 맞는 사람 먼저 들어가면 좀 더 어, 낫겠죠. 그렇잖아요. 자, 입장하셔가지고 어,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는 어, 필히 해야 되겠죠. 그래야 여지까지 떠들고 있는데 좀 힘이 생길 거 아닙니까? 고맙습니다.